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주식회사 카펙발레오와 경상북도 영천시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 간의 투자양해각서 체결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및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주식회사 카펙발레오와 경상북도 영천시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 간의 투자양해각서 체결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오늘 협약서에 서명하실 기업 대표님과 기관장님들입니다. 주식회사 카펙발레오 신순철 대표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남업 경상북도 공항투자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최기문 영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병삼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희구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경상북도의회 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윤승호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영천시의회 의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애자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갑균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참석하신 관계자분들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이 일어나셔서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주식회사 카펙발레오에서 정현돈 전무이사님, 은창락 안전보건경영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 최창열 기업유치부장, 권오열 개발전략부장, 배윤종 유치 2과장, 홍진근 지구관리 2과장입니다. 네, 다음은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 정영한 단지산업 2팀장입니다. 다음은 경상북도 김춘희 투자유치 2팀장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천시 양석수 경제환경산업국장, 양중석 기업유치과장입니다. 먼저 투자기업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카펙발레오는 THC 그룹의 계열사로 2017년 한국파워트레인과 프랑스 자동차 부품 기업 발레오와 합작을 통해 설립된 세계 1위 토크 컨버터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혁신을 바탕으로 세계 토크 컨버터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 기아 등 국내외 완성차 기업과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수요 확대 등 미래 모빌리티 산업 변화에 대응하고자 신규 투자를 결정하게 되었으며 총 1,600억 원을 투자하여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 영천 하이테크 파크 지구 내에 전기차 배터리 시스템 생산 라인을 신설하고 신규 인력 약 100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신순철 주식회사 카펙발레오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카펙발레오 신순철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이런 저희가 새로운 사업을 위해서 좋은 생산 기지를 마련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 주신 영천시장님을 비롯해서 많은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는 내연기관 사업, 특히 토크 컨버터 사업에서는 세계 제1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 전동화 시대가 되면 앞으로 저희 사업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저희가 새로운 사업에 도전해서 또 전기차 시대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배터리 시스템을 저희가 연구 개발해서 공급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가 기존에 성주 공장에 작은 라인이 하나 있긴 하지만 저희가 한 단계 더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부지가 필요했던 바, 마침 여기 영천에서 그리고 우리 토지 <clears throat> 좋은 단지를 마련하고 계셔서 저희가 좋은 기회를 갖게 됐다고 생각하고, 또 이번 기회로 해서 저희가 세계적인 BSA 제조기업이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 공항투자본부장 이광조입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도지사님께서 참석하셨어야 하나 바쁘신 일정으로 제가 참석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카펙발레오 신순철 대표이사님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바쁘신 국내 복귀로 이 어려운 시기에 국내 복귀에 대한 투자 협약을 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와중에 참석해 주신 최기문 영천시장님, 경상북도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윤성호 위원님, 경자청의 김병삼 경자청장님, 대구경북 LH 지역본부장 문희구 본부장님, 영천시 우애자 이갑윤 시의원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카펙발레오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토크 컨버터의 세계 1위 기업입니다. 그런데 5년간 1,600억을 투입해서 전기차로 전환을 성공하셨던 그런 우리 경상북도의 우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1,200여 개 자동차 부품 회사가 있지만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시기에 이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 자동차로 전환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인데 카펙발레오가 선도적으로 이렇게 우수 사례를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이제 법령 개정으로 국내 복귀 투자는 해외 사업자의 구조조정이 없더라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카펙발레오 우리 엄창락 팀장님, 또 경상북도 또 영천시 담당자들께서 국내 복귀 지원 제도를 다각도로 검토하셔서 최대한의 지원 범위와 빠른 속도로 이 이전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경상북도는 앞으로 도와 영천시 그리고 경자청, LH 한몸 한뜻으로 이 영천 하이테크 파크 지구를 미래차 산업 중심지로 성장을 시킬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난해 경상북도는 8월 또 11월 국내 복귀 간담회를 통해서 이 기업 유치에 큰 성과를 거두기 시작했습니다. 기업을 위한 경상북도라는 이철우 도지사님의 도정 철학에 따라 우리 경상북도는 기업의 최선의 서비스를 다 제공하기 위해서 원스톱 서비스로 조직을 개편했습니다. 그래서 산업단지부터 해서 산업단지 개발, 또 관리, 그리고 기업 유치, 또한 기업 유치한 기업에 대한 애로사항 청취까지 한 곳에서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24년에는 국내 복귀 기업 우수 지자체로 국무총리상을 받은 바 있고, 또 G2 보조금 우수 지자체로 선정돼서 이 양자에 대해서 국비 보조금이 5% 추가로 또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이철우 도지사님께서 참석 못해 아쉬운 마음을 전달하고, 기업이 언제든지 요청을 하시면 저희들 경상북도는 발벗고 나설 것입니다. 발벗고 나설 것을 반드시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국내 복귀에 우리 카펙발레오가 이렇게 앞서서 추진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먼저 영천을 미래투자 거점으로 선택해 주신 신순철 대표님의 큰 결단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카펙발레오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실 김병삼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장, 문희구 LH 대구 경북 지역본부장, 이남옥 경상북도 공항투자본부장입니다. 바쁘신 가운데 자리를 함께해 주신 윤성호 도의원, 우애자 시의원, 이갑균 시의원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카펙발레오는 연매출 1조 3천억 원 규모의 토크 컨버터 분야 선도기업으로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인정받은 명실상부한 우량 기업입니다. 특히 영천 산업 생태계와도 긴밀히 연결되어 있어 지역경제와 상생 측면에서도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투자협약은 올해 최대 규모의 투자 유치입니다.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의 전기차 배터리 시스템의 양산이 본격화되면 지역경제와 고용 창출에 폭넓은 파급효과가 기대됩니다. 영천시는 카펙발레오의 성공적인 안착을 위해 신속한 인허가, 기반시설 지원, 기업 맞춤형 인센티브까지 행정적인 지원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MOU 체결이 영천의 미래를 여는 이정표가 되기를 바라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이렇게 통 큰 투자 결정을 해주신 우리 신순철 대표이사님과 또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우리 카펙발레오 투자는 하이테크파크 지구뿐만이 아니고 영천 제조업에서 가장 큰 규모의 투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이렇게 자리를 해주신 우리 경북도 또 영천시 그리고 또 우리 노인우 시장님께 감사를 드리고, 아마 오늘 이 가장 큰 주인공은 우리 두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락 우리 카펙발레오 우리 팀장님이 아마 올 초에 우리 경자청을 찾아오셔갖고 정말로 회사에 대한 애사심으로 종횡무진 사실 경자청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또 이렇게 하는데 우리 대표이사님 특별히 한 번 더 이렇게 격려해 주시고요. 또 한 분은 우리 LH 미국 재경 본부장님이십니다. 사실 카펙 발레오라는 상징성 또 투자 규모에 따라서 저희들 우리 본부장님께서 정말 분양가를 대폭 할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마 우리 카펙 발레오도 이렇게 쉽게 투자 결정을 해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분께 한 박수를 한번 보내드리시죠. 그래서 이제는 MOU가 끝나면 딱 할 일이 이제 우리 회사 측에서는 코트라와 또 산업부에서 국내 복귀기업 인증을 빨리 받는 게 저희는 목표일 것 같고, 또 우리 경북도나 영천시에서는 보조금을 최대한 빨리 또 최대한 많이 지급해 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우리 미국 본부장님께서는 당초 계획했던 그런 특별 할인 조건을 최대한 빨리 이양해서 토지 분양 계약을 좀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우리 청에서는 8월 중순까지 착공할 수 있도록 모든 행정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이테크 파크 지구가 전기차 부품으로 해서 미래형 모빌리티의 핵심 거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저희 청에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 대구경북지역본부 무기부 본부장입니다. 좀 전에 김병삼 대구경북경제자유구역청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저희 최선을 다해서 빠른 시일 내에 계약 체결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자동차 부품 산업의 대전환을 이끌어갈 카펙발레오와 관계기관들이 함께 모여서 MOU를 체결하게 되어 매우 기쁜 마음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까지 수고해 주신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LH 직원들 같은 경우에 주로 이제 조성하는 게 주거단지하고 산업단지를 조성하는데, 저희가 이제 조성한 산업단지에 기업들이 들어와가지고 활발히 활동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거 보는 것들도 저희들 직원들로서는 굉장히 큰 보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자리를 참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는 우리 공사와 영천시가 공동 시행자로 참여하여 약 37만 평 규모로 국가 경쟁력 강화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경제자유구역으로 조성되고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지난 2019년 10월에 공사를 시작한 사업으로 경상북도, 영천시, 대구 경북 경제자유구역청, 지역 주민 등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내년에 사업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LH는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가 완공되는 날까지 모든 절차들이 안전하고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품질과 공정관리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오늘 MOU 체결을 통해서 혁신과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미래 자동차 시대를 선도적으로 이끄는 글로벌 자동차 부품 기업인 카펙 발레오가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에 입지하게 된 것은 큰 의미가 있으며 본 산업단지의 활성화뿐 아니라 영천시 지역 경제의 부흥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우리 공사는 영천시와의 협력관계를 바탕으로 2013년에 준공한 영천 첨단 부품 소재 산업지구에 이어 내년에는 영천 하이테크파크 지구를 명품 산업단지로 완성하여 영천시의 미래 성장 동력 확보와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투자양해각서에 서명을 하시겠습니다. 네, 각 기관장님들께서는 투자양해각서에 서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펙 발레오와의 투자 협약은 원래 단일건으로는 최대 규모로 매우 뜻깊은 성과입니다. 이번 투자 유치를 계기로 지역경제 활성화와 고용 창출은 물론 전기차 부품 관련 기업의 유입과 산업 기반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기업 맞춤형 지원과 인프라 확충을 통해 기업하기 좋은 도시 영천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이번 MOU 체결은 저희 카펙 발레오가 글로벌 넘버원 토크 모터 업체에서 전동화의 새로운 리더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향후에도 저희가 경상북도와 함께 협력하여 ESG 경영을 기반으로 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고 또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